뜻깊은 사회를 맡게 된 아나운서 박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축 목표 대국민 공개 논의 공청회의 그 힘찬 문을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의 조건입니다. 정부는 실현 가능하면서도 책임 있는 감축 목표를 마련하기 위해 지난 9월부터 총 6차례에 걸쳐 대국민 공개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관계부처의 협의를 통해 부분별 감축 가능성과 한계 그리고 그 극복 방안도 검토했습니다. 논의를 거쳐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대비 약 2억 7천만 톤에서 3억 5천만 톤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여야 합니다. 지금까지 줄인 양의 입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해야 합니다. 2035년 국가 온실가스 감축 목표의 데이터 센터가 우리 대한민국과 전 인류를 보다 행복하게 행복하고 보다 차별 없는 세상을 만드는.
현실적 실현 가능성에 무게를 둔 목표라고 할 수 있는데 배출권 거래 총량 할당이라든가 기업 규제와 연동해서 활용하는 것을 감안하고 있습니다. 부문별 상황입니다. 부문별로 보시면 50% 감축과 53% 감축은 전력 부분은 감축부 배출량의 80.
53%에서 60%의 범위로 제시하였다. 그러나 국가가 NDC를 달성하였는지에 대한 판단은 결국 하한인 50 또는 53%를 기준으로 하게 될 것이다. 정부가 부처 간 협의에서 상한 60에 대해서는 합의를 하였지만 하한에 대해서는 끝내 의견을 좁히지 못하고 두 가지 안을 제시하였다는 사실은 2035 NDC안이 이러한 합헌성 조건을 충족하는가?
헌법재판소는 IPCC가 제시하고 유엔 기후변화협약 과학적 사실에 기초한 국제 기준으로 중요하게 언급하였다.
NDC 수립에 있어 다른 나라들과 달리 우리나라에만 적용되는 차이점이 있다. 우리나라는 헌법재판소의 판결에 따라 2035년 NDC뿐만 아니라 탄소중립 목표연도인 2050년까지의 장기 감축 경로를 수립해야 한다는 점이다. 과학적인 사실과 국제적 기준에 근거하고 미래 세대에 과중한 부담을 이전하지 않는 방식으로 세워야 한다.
비춰보면 매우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는 것이 의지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10년 전에 여러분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여러 가지의 해결해야 될 과제들과 난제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